Let's begin with the fight.
안녕하세요. 줄리엣입니다. 원래는 좀 아까 제이제이 영상을 몇 시간 동안 만들다가요. 전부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하고 싶었던 그 내용을 만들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Ah!
Pick it up, pick it up.
That's charger.
You can help him. 네.
But I have to use the No, I can't help Yeah.
여러 가지 주제로 하고 싶은 게 많은데 구독자님들이 요청하신 그 내용 중에 하나로 하려고 합니다.
Yeah.
미국 문화와 한국 문화, 그 중에 다른 두 가지, 또 그 중에 제가 좋아하는 한 가지, 아니 두 가지 모두가 좋기도 합니다.
Yeah. Fierce. I have because you said
왜냐면 저를 어, 다른 시각에서 여러 문제들을 보고 저 자신을 성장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요, 미국 문화가 한국 문화와 확연하게 다른 이것입니다. 어, 미국에 사셨던 한국계 미국인인 하-, 그 교수님께서 한국에는 이게 너무 많다라고 하셨었는데요.
What is she saying?
뭐냐면 바로 ageism입니다.
It's just weird.
네, you know ageism?
No.
Have you heard about it?
Nope.
No? Okay.
It's butt cheek! Straight up butt cheek!
<laughs> 그 미국에는요, 나이가 많다고 우리가 특별히 경어를 쓰거나, 물론 would you, 뭐 could you, 우리가 영어 시간에 배운 그런 표현들은 있긴 하지만 나보다 특별히 나이가 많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에게 권위적으로 행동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사람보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가르치려고 하거나 특별히 더 권면하려고 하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어색한 것 같습니다.
Who did?
어, 이거는 물론 미국뿐만 아니, 아니라 서구권에서는 익숙한 것들인 것 같아요. 간혹 한국에서는 제가 청년부에서 뭐 부회장도 하고 Bible study 리더도 하고 뭐 드라마 팀장을 하면서 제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아니면 제 직위가 더 높다는 이유로 그런 책임감이 많았습니다. 어, 만약에 떡볶이를 사 먹더라도 제가 돈을 더 많이 내거나 아니면 제가 그 친구들의 밥값을 내야 <laughs> 되거나 뭐 그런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중요한 행사가 있거나 크리스마스 뭐 이런 시즌이 오거나 하면 설날 추석 이런 그죠 중요한 날들이 오면 내가 무언가를 선물해주고 내가 언니니까 내가 누나니까 뭔가 더 챙겨줘야 되고 이런 부분이 많았는데요. 미국은 특별히 그런 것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물론 되게 감사한 것은 좋아하는 친구들이 저를 먼저 챙겨주고 제가 기대하지도 못했는데 막 선물을 주거나 어, 막 카드를 보내주기도 하고 해서 정말 놀라긴 했습니다. 그냥 집에 몇 번 초대한 것뿐인데 크리스마스 때 어, 식구들과 찍은 그 사진과 크리스마스 카드를 정성스럽게 써서 보내주기도 했고요. 제 생일날도 챙겨주고 때마다 학기마다 챙겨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감동을 받긴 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저보다 열 살, 스무 살이 많지만 저에게 줄리야, 너 이렇게 해야 돼. 너 왜 내 말을 안 듣니? 이건 잘못됐잖아. 야, 너 인생 짧게 살아서 모르나 본데? 뭐 이런 얘기는 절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어, 재밌는 건 뭐냐면요. 저는 그 사람들을 어른 대접을 해주는데 그 사람들은 저를 되게 편하게 대하기도 하고 또 저를 나이 차이가 훨씬 많이 나는데 친구라고 불러주고 친구로 대해주니까 그게 재밌고요. 또 어린 친구들을 또 대할 때는 어떤 점이 웃기냐면 내가 절대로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된다는 <laughs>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laughs> 또 웃긴 건 그 친구들도 저에게 You are, you are so young. 넌 아직도 젊어. 넌 아직도 어려. 라고 이렇게 동등하게 자기네와 비슷하게 대접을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저보다 열 살, 열다섯 살, 거의 스무 살 가깝게 어리더라도 어, 저의 외모나 <laughs> 제 성격 또 그뿐만 아니라 나이가 많다는 그 이유로 인해서 저에게 뭐 더 많은 책임감을 요구한다거나 또는 그런 기대를 하지 않는다는 게 너무 재밌고 그게 한국 문화와는 확연하게 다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또 동양권에서 온 친구들은 좀 다르더라고요. 네. 저 말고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필리핀 친구도 저희 엄마뻘 되는 그 미국 가정이 있었는데 미국 엄마라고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미국 가정이지만 엄마라는 사람은 그 영국에서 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 영국 엄마를 예로 들어봤을 때 그 필리핀 친구도 저랑 나이는 비슷하지만 그 영국 엄마한테는 친구처럼 대하지는 못했어요. 그 한 필리핀 정서도 어른은 이렇게 존경해주고 그렇게 또 경어를 쓰면서 잘 좀 다르게 대접한다고 전 들었거든요. <laughs> 물론 필리핀에 계신 허당 선생님께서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잠시만요.
두 번째, 한국 문화와 미국 문화가 확연히 다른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 한국보다 미국이 더 도전적이고 약간 진취적이어야지 우리가 원하는 것을 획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예로 들자면 비자나 영주권, 또 직장이나 그 모든 상황들이 제제야. 한국에서는 어, 일단 가족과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부모님께 여쭤보고 또 형제들도 많이 도와주고 지인들이 많이 도와주는 경우가 많지만 외국 생활, 특히 미국 생활에서는 자기가 그 열매를 따먹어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J J, right?
심지어 열매를 따먹기 위해서 씨부터, 씨앗부터 심고 또 그 식물을 기르고 그 나무가 될 때까지 잘 양육시키고 잘 자라게 물도 주고 햇빛도 주고 거름도 주고 해서 그렇게 열매를 따먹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영주권을 따는 그 과정도 처음에는 남편에게 많이 의존적이었지만 이게 한 달, 두 달, 세 달, 열 달, 일 년이 넘어가다 보니 서류를 준비하는 과정과 제출하는 과정, 또 미비한 것들을 뭐 유에스씨아이에스에서 계속 요청을 했고 그 보내는 과정에서 남편도 많이 지쳐하더라고요. <laughs> 제 이제 잠시만요. 배우자한테 기댈 때밖에 없는데 배우자가 지치다 보니 결국에 제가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제 지인분, 정말 친한 언니가, 교포랑 결혼한 언니가, 언니가 저한테 계속적으로 얘기했어요. 너가 해야 된다. 너가 스스로 해야 된다. 미국은 어쩌면 모든 베이스가 그 성경에 기초하기 때문에 구하고 두드리고 그러면 또 이제 문이 열린다. 네가 스스로 구하고 열리게 하고 또 이제 그것을 네가 취득해야 되는 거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이 직장을 다니면서 하는 그 모든 과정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도전해야 되고 끊임없이 이제 진취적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서 또 제가 발전하는 걸 느끼고요. 아, 이래서 이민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이 강인해진다고 하는구나. 또한 특별히 국제결혼은 음, 남편은 미국에서 자랐고 전 한국에서 자랐기 때문에 저는 한국적인 사고가 강할 수밖에 없죠. 저도 모르게 어, 한국 부부들처럼 한국 남자가 많은 부분을 해주잖아요. 남자분들께서 너무 친절하게 따뜻하게 또 책임감 가지고, 가지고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을 저도 모르게 저희 남편에게 기대하지만 또 남편은 다르다는 거. <laughs> 결국 제가 도전하고 제가 두드리고 제가 그 열매를 따먹어야 한다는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느껴지는 그 성취감이 굉장히 크고요. 또 자신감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예, 상승 곡선을 타고 있습니다. 물론 천천히 가긴 하지만요. 네, 오늘 한국 문화와 미국 문화 가장 큰 차이를, 개인적인 견해를 오늘 말씀드려 봤고요.
We're taking a run.
또 이제 나이에 관련돼서는 미국이 좀, 조금 더 더 많이 자유롭고 또 나이를 막 서로 막 묻고
Come here, baby. Look at that.
재는 게 아니라서 또 편한 부분도 많이 있고요.
One more run.
또 학교를 들어가거나 직장을 들어갈 때도 나이에 대한 제한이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더 기회가 많고 또 자유스러운 부분이 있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She's gonna scratch you.
두 번째는 미국은 처음에 그 개척 정신을 가지고 미국 땅을 만들었듯이 모든 것이 내가 개척해야 되고 또 도전적으로 진취적으로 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한국과는 다르다. 한국은 우리나라이고 부모님도 가족도 계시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의존할 수 있고 좀 기댈 수 있는 구석이 있고 또 그게 우리나라 문화이기도 하고요. 상부상조 문화죠. 또 유대감, 연대감 이런 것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의존하고 이렇게 많이 도와가는 거지만 서야, 서구권은 유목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독립적으로 해야 되고 이동이 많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악수나 이렇게 서로 인사를 할 때 어, 그런 접근 방법을 하면서 상대가 나에게 어, 무기를 가지고 있는지 안 가지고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확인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그 만날 때 인사하는 그 과정부터 좀 다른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요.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구독자 사연도 준비는 계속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다음 시간이 될, 수, 될 수도 있고요. 꼭 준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한 주간도 즐겁고 행복하게 또 알뜰살뜰하게 <laughs> 시간을 효율적으로 알차게 보내시기를 저도 기도하고요. 모든 하시는 일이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하고요. 축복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